안녕하십니까. 주역 육십사 괘 노트정리. 이번 시간은 뇌택귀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스물아홉 번째 노트 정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육삼과 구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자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도 학설 대립이 조금 심한 부분입니다. 자, 귀매이수, 반기이제, 이제. 누이 동생을 시집 보내는데 기다려야 함이니 되돌아가서 한임으로 시집가니라. 귀매이수 미당야. 누이 동생을 시집 보내는데 기다린다는 것은 마땅하지 않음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일단 뇌택귀매 전체를 보면은 상괘가 뇌, 하괘가 택인데 이 삼효가 양의 자리에 음이 있는 거죠. 그게 부당이죠. 그 다음에 위에 그 상륙과도 음양으로 정응하지 않고 서로 음음, 적응이죠. 자, 이렇게 그 이런 위치로 어, 전체를 보면은 제일 밑에 B번을 보겠습니다. 육삼은 부당이 음효다. 하계 태계의 제일 위에 있다. 위에 그 상륙과 응하지도 않고 위에 구사 양과는 친비관계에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학설 대립이 있는데 똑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저번처럼 김재현 교수님은 한임으로 시집간다. 즉 도도한 지체 높은 자리에서 겸손하게 한임의 모습으로 시집을 간다고 이야기합니다. 육삼은 시집 갈 곳이 없으므로 겸손한 마음으로 적절한 때를 기다린다고 이야기합니다. 미당야는 아직 시집 갈 때가 아니다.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황태영 교수님은 귀매이수 반기이제를 어린 처녀가 여동생이 어린 처녀의 여동생을 언니가 시집을 가는데 따라서 언니의 몸종으로 낮은 집에서 딸려 보냈다가 다시 돌이켜 돌아오게 하고 난 다음에 새 옷을 입혀서 깨끗하게 꽃분단 분단, 단장을 다시 시켜서 손 아래 각시로 시집을 보낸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여동생은 언니의 몸종이에서 본처의 언니의 남편의 손 아래 각시로 지위가 상승한 것으로 위치가 격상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음 장치청 교수님은 처음에는 수의 신분으로 시집을 가지만 나중에 반기 이제 되돌아와서 때를 기다린 뒤에는 나중에는 제의 신분으로, 즉 언니의 측실이 되어서 시집을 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효 위치상 음효가 양의 자리에 거하니 위치가 마땅하지 않아서 돌아와서 시기를 기다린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김상섭 교수님은 셋째 음효는 여자가 시집을 가면서 언니와 함께 갔다가 그 언니가 시집을 간 여동생과 함께 친정으로 되돌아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여기서 계속 이 수와 재의 해석을 두고 이렇게 크게 대립을 하고 있죠. 자, 어떻게 보면은 수와 반의 해석이 결국에는 그 문제가 되는데, 취지는 낮은 지위에서 다시 돌아와서 높은 지위가 되어서 나아간다고 봐야 될 것이 조금 낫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김상섭 교수님은 여자가 시집을 가면서 언니와 함께 갔다가 그 언니는 시집을 간 여동생과 함께 친정으로 되돌아온다고도 이야기를 하십니다. 수와 재의 해석에 대해서 조금 더 검토가 필요한 부분이죠. 자, 구사 부분을 보겠습니다. 자, 한자를 먼저 읽겠습니다. 기매건기 지기유시. 기매건기 지기유시. 시집을 가는데 그 시기가 늦게 보내면 시집을 갈 때가 있, 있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건기지지 유대이 행야. 시기를 늦춘다는 것은 마땅한 때를 기다려서 행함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 효의 해설에 대해서, 구사 해설에 대해서 여자가 받으면 혼기가 늦추, 늦추어지나 격에 맞는 좋은 배필을 만난다고 이야기합니다. 과연 그런지는 조금 더 다시 보겠습니다. 자, 늦어서야 시집을 가는 것인데 여자가 시기를 넘겨서 기다리는데 시집을 가는데 이 안에서는 그 짝의 성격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죠. 그리고 효 위치를 봐도 이렇게 구사는 음의 자리에 강이 있으니까 부당이죠. 그리고 초구와도 응하지 않죠. 적응이죠. 즉 구사는 양효로서 부당이고 초구와도 응하지 않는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시집을 안 가는 것인지 못 가는 것인지 글자 한자 차이지만은 조금 논의가 필요하죠. 그리고 동일한 사안에서 만약에 남자가 점을 치는데 이 효를 받은 경우는 어떠한가 이렇게 돼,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이제 황태영 교수님은 남자가 이 효를 받았을 때 혼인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그 이제 관공서의 그 관의 지위에서 이 사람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효, 표리한 부분이 있으니 이 책을 보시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만나는 짝의 성격에 대해서 언급이 없다고 했는데 우리가 그런 경우 많이 보죠. 사과나무 이론.
예를 들어서 어떤 여자가 있다 칩시다. 여, 여자가 있는데 그 네가 과수원에 이렇게 나무가 많이 있으니 하나를 하나를 챙겨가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사과나무 밭에 사과가 많이 있지만 결국에는 처음에 밑에서부터 훑어 올라갈 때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이게 나을까 저게 나을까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사과밭에 돌아다니면서 결국에는 시간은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찌 보면 제일 밑에 있었던 사과가 제일 튼실하고 좋았을 건데 위에 올라가면은 결국 원하던 좋은 사과를 못 얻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완벽하거나 자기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걸 찾기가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 귀매건기 시기를 놓친 게 약간 그런 성격도 있지 않느냐 논의를 좀 생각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짝에 대한 언급이 없다는 것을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기존의 설명이고 이제 다산 선생님의 설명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한자를 같이 보겠습니다. 귀매이수 반기이제, 기, 상활 귀매이수 미당야. 누이를 시집 보낼 때 손윗 누이, 나이 조금 많은 사람을 보내야 되는데 인첩으로 삼아 보내지만 도리어 막내 동생을 인첩으로 보내는 것이 옳다 이렇게 합니다. 상활 누이를 시집 보낼 때 손윗 누이를 인첩으로 보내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 손 아래 누이를 어린아이를 보내는 게 뭐 합당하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자, 물상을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수는 이제 여자 형제를 말한다고 합니다. 자, 뇌택귀매 본괘가 있고 삼효가 변하면은 이렇게 뇌천대장이 되죠. 자, 여기에 뇌택귀매 본괘에서는 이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리가 있는데 리는 중녀를 이야기합니다. 장녀, 중녀, 태소녀, 장녀, 중녀, 태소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귀매에서 누이를 시집 보낼 때 중녀, 손이 누이로서 한다 이렇게 하는데 효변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리가 사라지죠. 그래서 중녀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근데 그 반면에 여기 있던 태녀가 이렇게 한 칸 위로 올라가 있죠. 즉 태소녀가 한 칸 더 위로 올라갑니다. 즉 태 막내 여동생이 방기 이제 도리어 막내 여동생이 인첩으로서 시집을 가게 되는 거죠.
즉 대혼의 예는 처음에는 중엽을 인첩을 보내서 하, 하는데 이러한 점을 받으면은 소녀를 인첩으로 보내야 된다고 다산께서 설명을 하십니다. 자, 위, 위부당야는 이제 그 뇌택귀매 본괘가 이렇게 세 번째 효가 변하면은 뇌천대장이 되는데 귀매괘의 육삼의 위치가 이렇게 강의 자리에 음이 있으니 부당한 거죠. 그 인첩을 보낼 때는 반드시 누이 동생을 제로서 해야 되는데 가장 막내 여동생을 보내지 않고 손위 누이를 보니까 의로움에 있어서 합당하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글을 읽어보면은 귀매괘의 위치 육삼은 강의 자리에 음이 있으니 부당하다. 인첩을 보낼 때에는 반드시 누이 동생으로 하여서 제로서 해야 하거늘 가장 막내 여동생인 제를 버리고 손위 누이를 수로 취하였으니 이는 의로움에 있어서 합당하지 못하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자, 여기가 귀매 이수 위부당야 육삼에 대한 설명입니다. 다음 귀매 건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글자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구사 귀매건기, 귀매건기 지기유시, 누이가 시집을 보내는 데에는 기일을 어기니 시집을 가는 것을 늦추는 것은 혼례를 지내기에 알맞은 때가 있기 때문이다. 상활 건기지시 지지 유대이 행야. 자, 건기지지 유대이 행야. 상활 기일을 넘기는 뜻은 신랑이 될 사람을 기다려서 혼례를 행하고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기를 귀매건기, 시기를 놓친 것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귀매건기, 여기서 기 한자를, 여기 한자가 있죠. 이것을 기를 달과 해를 가리키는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달과 해를 사, 상은 뇌택귀매 본괘를 보면은 여기에 감의 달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는 리의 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가 이제 그 구사가 효변하면은 지택임이 되겠죠. 자, 귀매괘에 달과 해가 있었습니다. 자, 효변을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달과 해가 없어지고 또 중간에 이렇게 그 뒤집어진 간의 산도 없어지는 거죠. 뒤집어진 간의 사이도 없어지니까 간의 사, 간의 사유가 사라지니까 신랑이 사라진 거죠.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달과 해가 사라지니까 기일을 어긴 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지택임 이 전체는 그 음력으로 치면은 십이월 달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 예전에는 그 이제 혼인을 하게 되는 거는 이제 얼음이 녹기 시작하면서 이제 날이 따뜻해지니까 혼인을 하, 하는 겁니다. 하는 건데, 어, 시집 가는 것도 때가 있다고 이야기인데, 이 기다린다는 것은 결국에는 누구를 기다리냐, 신랑을 기다리는데 그 신랑의 성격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이 언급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설명은 뭐 시기를 기다려서 능력 있는 여자가 시기를 기다려서 좋은 배필을 만난다고 하는데, 이 안에는 시기를 기다리라고 했지 짝의 성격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고, 이 짝의 성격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아까 여기 사과나무 이론처럼 이렇게 이렇게 차도로 다니다 보면은 결국에는 밭 밑에 있는 제일 처음에 있던 사과가 제일 좋은데 그걸 알아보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계속 이야기하지만 내, 그 뇌택귀매에서는 정상적인 혼인의 상은 나오지 않으니까 이런 비정상적인 혼인의 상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적으로 배워야 할 점을 찾아내는 게 이 노트 정리와 공부의 목적이니까 이 부분을 잘 염두에 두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남은 두 개의 효에 대해서 설명을 같이 하겠습니다. 노트 정리한 것을